줌은 현재 4분기 동안 기록적인 실적을 기록했으며 주식시장은 대체로 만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줌은 다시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부문에서 가장 높은 성장을 기록했고 매출은 9억 5,624만 달러로 전년 대비 191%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익 또한 조정 EPS가 1.32달러였고 free cash flow는 4억 5,420만 달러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이는 컨센서스 2억 8,040만 달러에 거의 2배에 이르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주가 측면에서 거의 보상을 보지 못한 모습입니다. 다만 애널리스트 목표 가격을 보면 이는 좀 바뀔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평균 20% 이상 높은 수치이기 때문입니다. 컨퍼런스 콜에서 개인적으로 관심을 끈 부분은 줌 폰 책임자인 그레임 게디스의 참여입니다. 현재 줌 폰 사용자는 150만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5개월 만에 50만 개의 새 회선을 추가했음을 의미합니다. 사무실이 reopen됨에 따라서 줌폰의 성장이 웹 컨퍼런스 앱 이상의 것을 보여줄 수 있는지가 투자에 특히 중요해 보입니다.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알 수 있듯 줌폰에 대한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줌이 기존 시스템에서 불가능한 사용 사례를 통해 원거리에서 사람과 사람의 상호작용에서 더 큰 효과를 제공하는데, 여기서 핵심은 기존 시스템에서 불가능하다는 이 부분입니다. 줌의 지속적인 목표는 cloud native communication으로의 모든 기존 시스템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는 현재 클라우드에서 수행되지 않거나 현재 클라우드에 있지만 장벽으로 인해 프로세서가 너무 번거로운 모든 가능한 커뮤니케이션의 방법을 의미합니다. 가트너에 따르면 2022년까지 회의 솔루션 사용자의 65%가 SIP, VoIP 기반 오디오 회의 도구를 활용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는 회의의 약 40%가 가상 컨시어지 및 고급 분석을 통해 촉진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줌을 주목할 또 하나는 성장 궤도를 유지해줄 국제적 확장입니다. 줌은 국제적 입지를 높이기 위해 전략적 투자를 해왔으며 이는 1분기 결과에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및 유럽과 중동, 아프리카의 매출은 25%에서 34%로 전년 대비 288% 증가했습니다. 국제 채널은 현재 미국보다 약 1년 뒤처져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줌 컨센서스는 올해 3번 올랐습니다. 올해 초 매출 증가율 컨센서스는 전년 대비 19%였는데 지금은 전년 대비 50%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